자, 다음 그러면 이번에는 당좌 예금과 관련한 내용을 좀 살펴볼 거예요. 자, 지금까지 이제 현금이 현금성 자산 관련해서 내용을 본 거고요. 그 중에서 이번에는 당좌 예금이라고 하는 항목을 이제 살펴볼 겁니다. 자, 당좌 예금은 여기 앞에 이렇게 써 있어요. 수표를 활용하기 위해서 만든 계좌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수표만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이제 어음이라고 하는 이제 유가증권이 있는데 이 어음도 이 당좌 예금에서 발행합니다. 그래서 수표와 어음을 활용하기 위해서 만든 계좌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당좌 예금은요, 수표를 사용하기 위해 은행과 계약을 하게 되는데 이 계약을 우리가 당좌 계약이라고 하고요. 이때 필요에 따라 수표를 발행해서 현금 인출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만든 예금을 우리가 당좌 예금이라고 합니다. 자, 밑에 당좌 예금 보시면 은행과 당좌거래 약정에 의해 회사가 예금액 범위 내에서 어음과 당좌 수표를 발행하고 어음 수표 대금을 은행이 지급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예치하는 예금을 우리가 당좌 예금이라고 해요. 자, 그래서 당좌 예금은 뭐 하는 거다? 수표하고 어음이 발행될 수 있도록 하는 이제 통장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당좌예금 물품대금 지급 시 수표나 어음을 사용함으로써 은행이 대금 지급을 대행해주는 셈이 돼서 영업상 편리한 예금이 당좌예금입니다. 자, 당좌예금 인출은 별도 계약이 없는 한 당좌예금 잔액 범위 내에서 행해지는 것이 원칙이고요. 자, 따라서 현금이나 타인 발행 수표 등이 들어오면 잔액이 증가하고 수표가 발행되면 잔액이 감소하는 이런 예금을 우리가 당좌예금이라고 합니다. 자, 당좌예금 내용 나와 있는데요. T계정이에요. 자, 전기에 이월된 거 마찬가지 자산이니까 증가하는 걸로 차변에 들어왔고요. 자, 예입, 우리 예금이 입금한 거죠. 그래서 차변에 또 마찬가지 들어오고요. 자, 인출된 거 우리가 수표를 발행하거나 어음을 발행해서 지급했을 때입니다. 그래서 이럴 때 이제 지출된 걸로 보고 나머지 차기로 이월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 예제를 한번 볼까요? 자, 다음 거래를 분개하시오라고 나왔는데 5월 30일에 현금 100만 원을 당좌 예입했다라고 나왔습니다. 그럼 5월 30일에는요. 자, 현금 100만 원이 예금에 입금됐다니까 당좌 예금이 차변에 100만 원만큼 늘어나야 되는 거고요. 자, 이거 우리가 지급한 거 현금으로 지급했다고 하니까 현금이 100만 원만큼 줄어들어야 되겠죠. 자, 그럼 우리 여기서는 또 주의해 주셔야 될 게 뭐냐면 당좌예금 잔액이 얼마 있는지를 같이 봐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예금에 지금 잔액이 얼마 있냐? 지금 100만 원이 있는 상태인 겁니다. 자, 그리고 6월 5일에 자, 이 100만 원 있는 것 중에서 수표를 50만 원짜리를 발행해서 미지급금을 지급했다라고 합니다. 자, 수표를 우리가 발행하면요, 당좌 예금에서 돈이 빠져나가는 걸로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걸 우리가 당좌 수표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이 당좌 수표를 우리가 발행했다라고 하면 50만 원만큼 당좌 예금을 줄여주면 되고, 자, 우리가 뭘 줬대요? 미지급금을 지급했대요. 그러면 차변에 미지급금이 50만 원이 줄어드는 이런 분개가 이루어집니다. 자, 그래서 당좌 수표라고 하는 애를 우리가 발행하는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수취, 다른 사람한테 받아오는 경우가 있어요. 자, 우리가 발행해 주는 경우에는요, 당좌 예금이 잔액이 줄어드는 걸로 보시면 됩니다. 그럼 대변에 당좌 예금이 들어오면 되겠죠. 자, 근데 우리가 받아올 때는요, 수표를 받아온 거니까 현금을 받아온 걸로 보셔야 돼요. 그래서 문제에 이러는 경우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발행한 수표를 받았다가 다시 다른 사람한테 줬다. 그럼 나는 현금을 받아왔다가 다시 다른 사람한테 전달해 준 거니까 그때는 대변에 현금이 나와야 돼요. 그래서 이 내용도 좀 정확하게 체크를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제가 써드린 내용은요, 앞으로 계속 당좌수표 관련해서 문제들이 나오거나 하면은 계속해서 판서를 해드릴 내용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당좌 차월이에요. 자, 당좌 차월 옆에다가 저 옆에다가 마이너스 통장이라고 적어 놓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통장. 자, 뭐냐? 우리가 이제 잔액이 0인데 그것보다 더 낮은 금액까지 마이너스로 돈을 더 인출해서 쓰거나 사용할 수 있는 걸 마이너스 통장이라고 얘기를 하죠. 자, 그래서 당좌 차월이 이제 마이너스 통장인 것과 같은 개념이다라고, 비슷한 개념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요. 자, 내용을 보면 원칙적으로 해서는 당좌예금 잔액을 초과해서 수표를 발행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은행과 계약을 체결하면 한도 내에 필요에 따라서 예금의 잔액을 초과해서 수표를 발행할 수 있어요. 이렇게 당좌예금 잔액을 초과해서 지급하는 금액을 당좌 차월이라고 하고 부채로 단기차입금이라는 계정 과목으로 분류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당좌 차월 설명이 한번 더 나와 있는데, 자, 일정 한도 내에서는 예금 잔액을 초과해서 수표나 어음을 발행할 수 있도록 계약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초에 당좌 예금을 개설할 때 은행하고 당좌 거래 계약을 할 때, 야, 이거 잔액보다 뭐 예를 들어 100만 원만큼 우리가 당좌 차월 발생할 수 있게 하자 하면서 미리 계약을 해놓는 게 이 당좌 계약입니다. 그래서 당좌 차월은 예금 잔액을 초과해서 지급한 금액을 당좌 차월이라고 한다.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자, 은행과 300만 원 한도로 하는 당좌 차월 계약을 했고요. 자, 당좌예금 잔액이 500만 원인데, 자, 잔액이 500만 원인데 700만 원짜리 수표를 발행해도 은행에서 우선 지급을 해준다라는 거예요. 마이너스 200만 원으로 은행에다가 찍어놓고. 자, 그러니까 어떻게 분개가 일어나냐면, 자, 우선 당좌예금 잔액이 500만 원이었는데 700만 원이 나가면 대변에 당좌 예금이 500만 원만큼 줄어야겠죠. 잔액이 500이었으니까. 자, 그 다음에 우리 수표 나갔을 때 뭔가 이제 반대되는 계정 과목이 있을 건데, 뭐 예를 들어서 매출을 이제 우리가 뭐 돈을 이제 지급을 해줘야 되는 거가 있다고 해야 되니까 뭐 미지급금이 있었다고 하겠습니다. 자, 미지급금을 700만 원을 갚기 위해서, 돈을 갚기 위해서 우리가 700만 원짜리 수표를 혹은 어음을 발행했다. 자, 근데 당좌예금에서는 500만 원이 나갔고 나머지 200만 원이 모자라잖아요. 이걸 우리가 당좌 차월이라고 하는 계정 과목으로 200만 원을 설정하는 거고요. 자, 얘는요, 나중에 단기 차입금으로 계정 과목이 변경돼서 재무제표에 반영이 될 겁니다. 우리 교재에는 이제 당좌 차월이라고 그냥 쓰는 걸로 문제에 이제 기재가 될 건데요. 실제로는 단기 차입금으로 이렇게 전환하도록 돼 있으니까 이것도 좀 같이 체크를 해주시면 좋겠네요. 자, 뒤에 내용 이어서 좀 보면은, 자, 총 지급액은 700만 원인데 우리 예금 잔액은 500만 원이었기 때문에 당좌 차월이 200만 원이 발생하는 거고, 자, 당좌 차월 한도는 300만 원이니까 아직도 100만 원의 당좌 차월이 남아있는 상황인 겁니다. 당좌 예금은 자산이고 당좌 차월은 부채다. 자, 근데 당좌 차월 제가 뭘로 한다 그랬어요? 단기 차입금. 얘도 부채잖아요. 이렇게 계정 과목을 바꿔서 나중에 처리를 해줄 겁니다. 자, 예제 나와 있습니다. 예, 자, 다음 거래를 분개하라고 하는데요. 외상으로 10만 원 상당의 상품을 구입했다. 그러면 우리는 상품을 차변에 10만 원을 늘려주면서 외상이라고 했으니까 외상 매입금으로 적을게요. 자, 매입 채무 혹은 외상 매입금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이 외상 매입금을 수표를 발행해서 지급했대요. 자, 그러면 우리가 갚아야 되는 외상 매입금은 10만 원만큼 차변에서 없어질 거고요. 이렇게 상계되는 거죠. 자, 근데 당좌예금 잔액이 얼마래요? 8만 원이래요. 그러면 당좌 예금은 8만 원만큼 없어지는 거고 나머지 2만 원만큼은 당좌 차월 혹은 단기 차입금 이렇게 입력이 되어야 한다라는 내용이 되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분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단기 투자자산 내용 살펴볼게요.
자, 단기 투자자산의 의의 나와 있습니다. 자, 단기라는 말이 나왔는데요. 우선 장기라는 말이 나올 거고요. 앞으로 단기라는 말이 나올 거예요. 자, 근데 이거는 1년을 기준으로 봅니다. 1년을 넘어가면 장기, 1년을 넘어가지 않으면 단기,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자, 내용 보면은 단기 투자자산은 기업이 여유자금 활용 목적으로 보유하는 자산으로, 자, 단기적인 자금 운용 목적으로 소유하거나, 자, 뭐래요? 기한이 1년 이내에 도래하는 것을 우리가 단기 투자자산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1년 넘어가지 않으면 단기, 1년 넘어가면 장기. 물론 정상 영업주기도 여기에 포함입니다. 정상 영업주기 넘어가지 않으면 단기, 넘어가면 장기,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자, 단기 투자자산의 범위입니다. 단기 금융상품이라는 항목이 있는데요. 단기 금융상품은 정기예금, 적금. 자, 그럼 우선 요 둘 먼저 비교를 좀 해보면, 자, 우선 적금 먼저 얘기하겠습니다. 자, 적자가 적재하자 할 때 쌓다라는 뜻이죠. 자, 돈을 쌓아요. 무슨 소리예요? 한 달에 10만 원씩 12달 120만 원. 자, 이런 식으로 모으는 걸 우리가 적금이라고 합니다. 자, 정기예금은 뭐냐면요. 자, 이 120만 원 모았어요. 정기예금에다가 예입해요. 그러면 얘는 120만 원을 그냥 그대로 넣어놓은 상태에서 1년 지나고 나면은 여기에 이자를 붙여서 돈을 주는 거. 이걸 우리가 정기예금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예전에 이제 저도 처음에 공무원으로 이제 사회생활을 시작을 했을 때 처음에 적금 이제 10만 원짜리 가입을 했었어요. 제가 본봉이 그때 82만 5천 원이었는데 이제 희망송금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저축하는 게 있는데요. 이제 강제로 대부분 다 하겠습니다. 한 달에 75만 원짜리 저축을 들게 해가지고요. 7만 5천 원 가지고 이제 먹고 살아야 되는 거죠. 근데 물론 이제 수당이나 이런 게 있으니까 어떻게 생활은 되더라고요. 그런데 사실 이게 풍족하게 써본 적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이런 식으로 이제 적금을 들고 그 다음에 이제 요게 1년이 딱 지나서 적금이 만기가 되면 그걸 바로 정기예금으로 전환합니다. 전환을 해서 또 모아놓고 또 적금을 또 새로 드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현금을 모았던 기억이 납니다. 자, 요게 이제 정기예금, 정기적금이고요. 자, 그 다음 사용이 제한되어 있는 예금 나왔는데, 자, 사용이 제한되어 있는 예금은요. 자, 요거는 이제 당좌 계약을 방금 전에 얘기를 했었는데, 당좌 계약할 때 우리 당좌 차월이라는 거 쓴댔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수표를 발행하는 거는 사실 이제 신용도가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이제 수표를 발행하는 거죠. 자, 근데 은행에서 이 예금 만들어주고 여기서 이제 어음이랑 수표 발행하게 해줬는데 얘네가 나를 뭘 믿고 얘네가 나를 뭘 믿고 이 신용도가 필요한 작업을 할 수 있게 해줄까요? 결국은 뭔가 보증금이 들어가야 됩니다. 보증금이 들어가야 되는데요. 당좌 계약할 때 이 사용이 제한되어 있는 예금 하나를 개설을 해요. 그리고 이 사용이 제한되어 있는 예금에 대한 계정 과목을 우리가 특정 현금과 예금이라는 계정 과목으로 설정을 합니다. 이게 뭐다? 사용이 제한되어 있는 예금이다. 자, 그리고 양도성 예금증서, 환매채 등의 정형화된 금융기관의 상품으로 단기적인 자금운용 목적으로 취득하거나, 자, 기한이 보고기간 말로부터 1년 이내에 도래하는 금융상품 중 현금성 자산에 속하지 않는 금융상품을 우리가 단기 금융상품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금융상품에 대한 개념이 좀 어려우실 수 있는데 이 금융상품에 대한 거를 좀 쉽게 기억하시려면 이제 은행권, 뭐 아니면 보험회사, 뭐 이런 데서 이제 발행하는 상품들을 우리가 금융상품이라고 생각하시면 좀 쉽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예제를 한번 볼까요? 다음 거래를 분개하라고 나와 있는데요. 자, 보시면 당좌수표를 55만 원짜리를 발행해서 정기예금에 예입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 당좌 예금이 55만 원이 줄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어디에? 정기 예금에 55만 원이 들어갔대요. 자, 그리고 정기예금이 만기가 도래했대요. 만기가 도래했다라는 거는 말 그대로 우리가 계약한 그 기간이 끝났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동정기예금을 이자 5,000원과 함께 보통예금에 예입했다. 얘가 없어져야 돼요. 그러면 대변에 정기예금, 자, 55만 원. 자, 그리고 뭐 발생했대요? 이자가 5,000원 발생했대요. 그럼 우리는 이자 수익을 받는 거죠. 5,000원. 자, 그리고 이 두 개 합쳐갖고 어떻게 해요? 보통예금에다가 입금했대요. 그럼 차변에 보통예금이 들어오면서 55만 5,000원이 입금됐다라고 해주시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분개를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이번엔 단기 대여금입니다. 자, 앞에 단기라는 말이 붙었으니까 1년 내에 라는 말이 붙어야 되겠고요. 그 다음 대여금, 돈을 빌려준 거죠. 자, 그럼 뭐예요? 내가 돈을 빌려줬는데 상대방이 나한테 1년 내에 갚을 거야 라고 하는 걸 단기 대여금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보면은 금전대차 계약에 따른 자금 대여로 발생한 회수기간이 1년 내에 도래하는 채권. 내가 돈을 빌려줬는데 1년 내에 다시 원금을 회수할 거야 라고 하면 단기 대여금입니다. 자, 그 다음 유가증권이고요. 자, 유가증권. 자, 유자는 있을 유자예요. 자, 가는 가치가 있는 혹은 뭐 가격.
가치, 가격 이런 것들 얘기합니다. 가치가 있거나 가격이 있는, 자, 뭐예요? 증권, 증서를 말합니다. 자, 그래서 유가증권 중 단기매매증권이라고 하는 항목과 1년 내에 만기가 도래하거나 처분할 것이 거의 확실한 매도가능증권, 1년 내에 만기가 도래하는 만기보유증권, 이런 것들은 단기 투자자산으로 분류한다라고 하고 있어요. 자, 이 유가증권을 우리가 분류할 때는요. 자, 이렇게 두 가지 항목으로 분류합니다. 지분증권, 그 다음에 채무증권 이렇게 얘기하는데 말이 좀 어렵죠. 자, 지분증권은 우리가 흔히 일상생활에서 얘기하는 주식을 말해요. 자, 그 다음 채무증권은 앞에서 얘기했었던 사채라고 하는 채권을 말합니다. 자, 그리고 얘네들은요, 단기매매증권, 그 다음 매도가능증권, 만기보유증권 이런 식으로 나눠서 분류를 하고 있고요. 마찬가지 채무증권도 단기매매증권, 매도가능증권, 만기보유증권 이렇게 나눠서 얘기를 해요. 자, 그러면 도대체 얘네는 뭐가 다른 거냐? 우선 생긴 게 달라요. 주식이냐 아니면 그 이자를 지급하는 채권이냐. 주식은 이자를 지급하지 않죠. 나중에 배당을 주는 거죠. 생긴 게 처음부터 다르고요. 자, 단기 매도 만기 얘네들은 어떻게 다르냐? 단기 매매증권은 우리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취득 목적을 단기간의 매매 차익, 매수와 매도가 적극적이고 빈번하다. 뭐 이런 여러 가지 조건을 얘기하는데 요거는 지금 이번 시간에 살펴보지 않을 거고 우리가 다음 시간에 살펴볼 거예요. 그래서 단기 매매증권, 그다음 만기 보유증권은 만기까지 보유할 적극적인 의도와 능력이 있냐 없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다음 매도 가능 증권은 단기도 아니고 만기도 아닌 것들을 얘기해요. 자, 그리고 방금 전에 얘기했던 만기 보유증권의 어떤 그 분류 기준을 보면은 만기까지 보유할 적극적인 의도와 능력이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주식은 만기가 없어요. 한번 발행하면은 그 회사의 해산 절차라고 하는데 회사가 이제 폐업하지 않는 이상 아니면 그 주식을 소각하지 않는 이상 그 주식은 계속해서 존재합니다. 만기가 따로 존재하지 않아요. 그래서 지분증권은 만기보유증권으로 분류하지 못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요거는 제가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좀 써드리도록 하고요. 그래서 우리 유가증권과 관련해서 이 유가증권 중에서도 단기매매증권, 단기간의 매매 차익이 목적인 거, 그리고 매도나 만기 보유증권 중에서도 뭐래요? 1년 내에 처분할 것이거나 아니면 만기가 도래할 거, 그러니까 1년 내에 현금화 시킬 거를 우리가 단기 투자자산에 해당하는 걸로 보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계정과목 이해하기 첫 번째 시간이었는데요. 이제 앞으로 나오는 여러 가지 계정과목들에 대한 우리가 판단 기준하고 그리고 회계처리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앞으로 계속 알아볼 겁니다. 내용 정확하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